안녕, 안녕하세요.
你好。
안녕, 안녕하세요.
你好。你好。你好。
애들아, 안녕. 모두 안녕하세요.
你们好。
애들아, 안녕. 모두 안녕하세요.
你们好。你们好。你们好。
여러분, 안녕하세요.
大家好。
여러분, 안녕하세요.
大家好。大家好。大家好。
선생님, 안녕하세요.
老师好。
선생님, 안녕하세요.
老师好。老师好。老师好。
안녕, 안녕하세요.
아침 인사. 早上好。
안녕, 안녕하세요.
早上好。早上好。早上好。
안녕, 좋은 아침이야.
早。
안녕, 좋은 아침이야.
早。早。早。
안녕, 안녕하세요.
오후 인사. 下午好。
안녕, 안녕하세요.
下午好。下午好。下午好。
안녕, 안녕하세요.
저녁 인사. 晚上好。
안녕, 안녕하세요.
晚上好。晚上好。晚上好。
잘 자.
晚安。
잘 자.
晚安。晚安。晚安。 이 영상이 마음에 들으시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꾹.